섬진강 관광시대 선포에서 남해안 관광벨트까지 최근 경남과 전남의 관광 분야 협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관광뿐 아니라 교통과 경제까지 두 지역이 가까워지면서 함께 커나갈 구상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기형 기자입니다.
섬진강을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있는 경남 하동과 전남 광양, 같은 섬진강권인 구례와 곡성까지 4개 지자체가 관광 분야 협력에 나서며 섬진강 관광시대를 선포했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가 준비가 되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직접 제가 이제 옆으로 가서
요금 할인과 각종 이벤트로 관광객들을 끌어들인다는 계획입니다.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적인 관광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서로 상생하는 광역 관광시대의 모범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경남과 전남은 남해안 관광벨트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산까지 더해져 아름다운 남해안을 세계적인 해양레저 관광벨트로 키운다는 구상입니다.
경남과 전남이 10년간에 2조 5천억을 투자를 해서 이 남부권 관광 개발을 멋지게 한번 해보자.
지리산 케이블카 건설 사업에서도 경남과 전남의 협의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경남과 전남의 협력은 관광 분야에 그치지 않습니다. 교통망 확충은 두 지역을 더 가깝게 이어주고 있습니다. 본궤도에 오른 남해여수 해저터널로 두 도시는 10분이면 오갈 수 있는 같은 생활권이 됩니다.
남해안 관광벨트가 여수 해저터널로 인해서 완성이 된다. 또 여수 해저터널로 인해서 쌍방교차로 인해서 더욱더 시너지 효과가 있다.
광주에서 출발해 경남을 거쳐 대구로 가는 달빛 내륙철도가 추진 중이고 남해안 고속철도도 꾸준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경남과 전남의 협력이 강화되는 가운데 국토 균형 발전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기자님께 좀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지사님, 마이크를 잠시만 받아주실까요?
KNN 정기형입니다.